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크랑.
오늘 립스틱 색깔이 아주 잘 먹었네요.
제가 이번에 신상으로 구입한 건데요. <laughs> 좀 잘 어울리나요, 크랑?
아, 내 눈!
거기 구석에 계신 분 왜 아무 말 없으신가요, 크랑?
아호호호호호. 아, 네, 저도 난생 처음 이쁘게 한번 발라봤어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더러워!
<laughs>
얘들아! 어허, 뭐야? 오늘 애들 상태가 왜 이래?
<laughs> 아니, 오늘은 이쁜 여자가 되어서 신발 갈아 신는 게임을 한다고 하던데, 크랑.
아, 안 돼!
아, shoe race?
오, 이쁘다.
오늘은 이쁜 여자가 되어서 멋진 슈즈를 신고 레이스를 해보자.
좋다, 크랑.
좋아, 좋아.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
가자!
어머, 어머, 아, 왜 이러세요? 좀 부담스럽거든요. <laughs> 자, 그럼 준비하시고 출발! 어머, 기집애 이쁜 척하는 것 봐, 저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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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왜 이래?
운동화로 갈아 신었어야지.
아하. 어때, 어때, 이쁘지? 어머, 저 기집애 빨리 가는 것 봐. 조깅화로 바꿔 신고 사람들의 시선을 느끼면서. 어머, 레드카펫. 여긴 역시 하이힐이지. 이제 또 조깅화로 바꿔볼까? 어머, 이뻐. 하지만 내가 가장 빛나는 곳은 역시 레드카펫이야. 마지막 조깅 코스. 어머어머, 얘 이거 보라고. 기자들이 다 모였네. 역시 이쁘고 봐야 된다니까. 포즈 살짝 살짝. <laughs> 꿀잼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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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신발이네.
포비야 화이팅 해줘.
화이팅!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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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화이팅! <laughs> 이제 조깅화로 신어볼까?
<laughs> 보미가 여자니까 너무 웃겨, 그래.
어머, 어머, 이런 진흙을 어떻게 건너라고?
바꿔.
어허. 이제 트랙을 가볍게 뛰어볼까? 여기서는 우아한 척, 이쁜 척.
아, 내 눈! 아!
이게 뭐람? 똥밭인가? 나에게는 너무 안 어울리는 트랙이야. Oh yeah, 이제 됐다. 달려, 달려, 달려.
<laughs> 뭐야?
조깅화, 조깅화.
아싸, 바꿨고. 마지막은 레드카펫. 우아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난 소중하니까. <laughs> 어때요, 나의 포즈?
토 나와.
오, 새로운 신발 얻었다.
칼날이 막 박혀있는데?
오, 그럼 이번엔 제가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뭐야, 닭살 돋았어.
<laughs> 워커를 신다가 이번에 나온 신상 운동화.
끈을 풀 수가 없어 크랑.
<laughs> 뭐야? 아, 뭐야 이거 돌산은 등산화. 왜 이렇게 빨라? 조깅화. 야, 워커가 왜 나와? 오, 또 진흙밭이네. 이번엔 워커. 이번에도 등산. 아니 저기 집에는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어머 얘 같이 좀 가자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머 어머, 저 인정머리 없는 것 좀 봐. 아유, 망해버렸네.
아유, 그게 뭐야. 내가 한번 달려볼게. 잘 보라구. 준비하시고 출발! 역시 이쁜 모델은 레드카펫이지. 워커로 바로 교체.
오, 패티 잘한다.
이 정도는 기본 아니겠어?
어머, 기집애 잘난 체하기는 크랑.
하하하, 다들 이쁜 건 알아가지고. 이게 뭐야? 이거 아니잖아. 그렇지. 조깅화로 바꿔줘. 어휴, 상쾌해. 진흙밭이다. 워커로 바꿔줘. 그리고 마지막은 역시 레드카펫이지. 하하, 장난치지 말라고.
<laughs> 재밌다 크랑.
아유, 그래도 끝까지 도착했네. 레깅스에 타이트한 운동복 역시나 이뻐.
에이씨, 왜 저래 진짜.
<laughs> 어? 발레리나를 얻었어. 와, 이쁘다.
오,
슈레이스 꿀잼인걸. 꿈토이.
돌려주세요. Oh yeah! <laughs> 드디어 얼음이도 달리겠구만. 얘들아, 치마가 너무 이쁘지 않아?
아, 내 눈!
응? 예쁘지 않아.
야, 기집애 질투하니? 슉, 슉, 아우 이쁘다.
호랑나비 한 마리가.
아, 뭐야. 야, 이 기집애야, 방해하지 말라고. 나의 이쁜 신상 구두를 뽐낼 때가 됐군. 야, 구두가 왜 이래?
왜 이게 어때서? 이거 깔맞춤이라고.
<laughs> 근데 나 왜 이렇게 올라가니? 어휴, 이제 레드카펫이다. 야, 빨리 좀 바꿔주라고. 좋았어, 나의 이쁜 구두. 피겨스케이팅, 후, 후.
아싸, 호랑나비.
<laughs> 제대로 좀 하라고. Oh yeah, 올라가자. 어이, 뭐야.
오, 상자 한번 열어볼까?
깡이다, 크랑. 포비는 여자가 돼도 똥손이다, 크랑.
<laughs> 뭐예, 한번 더 뽑아볼게.
응? 꽝.
<laughs> 뭐야.
오예, 이번에 뽑았네. 오!
이거 뭐야, 크랑. 완벽한 캐릭터를 얻었다고.
짱 이쁘다.
야! 너희들 정신들 좀 차려!
짱 이쁜 걸 어떡하라고 크랑.
비키니!
하여튼 남자들이란!
너무 이쁘다고.
와, 슬리퍼도 완성됐어!
근데 뭔가 더 재밌고 참신한 신발들이 있을 것 같은데?
있지 크랑. 더울 때 신는 얼음 구두.
<laughs> 이게 무슨 구두야?
친환경적인 페트병 구두도 있다 크랑.
<laughs> 뭐야?
아니면 이런 기린 구두도 있다 크랑.
<laughs> 기린 다리 뭐야?
악어 신발도 있고.
악어다.
짜잔! <laughs> 강아지 하이힐.
<laughs> 장난 그만 치라고.
자, 그럼 이번엔 내가 한번 도전! 죄송. 도전.
<laughs> 더 이상하거든.
호호호호호. 출발.
호랑나비?
아, 뭐야. 어머어머, 돌이 왜 이렇게 많담?
등산화로 빨리빨리 바꿔줘!
아니, 굳이 안 바꿔도 된다고.
<laughs> 아싸, 호랑나비.
조깅화로 빨리빨리 바꿔!
응, 싫어.
야, 그럼 달리기 지잖아!
응, 달리기 쳐도 괜찮아. 우리에겐 이쁜 비키니가 있으니까.
야, 정신 차리라고!
호호호, 엉금엉금 비키니로 올라가기.
야, 늦었어. 바꿔, 바꿔! 조깅화로 또 바꾸고!
응, 그럼 우리는 비키니로 바꾸기.
<laughs> 꿀잼 호랑나비.
아싸 호랑나비.
야, 너희들 때문에 또 졌잖아!
그래도 너무 행복한 게임이라고. 호호홍, 꿈토이.
안 되겠어. 다 나와봐. 내가 직접 해야겠어.
오, 패티야 화이팅!
나이스.
제발. 조깅하기 정말 좋은 날씨군.
이쁜 척 오지구요.
하하하, 뭐야. 이쁜 걸 어떡하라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웃겨.
좀 걷기 편한 신발을 주라고.
이런 신발은 어떠냐 크랑?
야하, 이게 뭐야.
완전 편한 신발이다 크랑.
크록스처럼 편하면서 멋진 하이힐 같은 그런 신발 말이야.
아, 있다 크랑. 그런 신발 있다 크랑. 이런 신발 어떠냐 크랑?
야하, 이게 뭐야, 크록스야?
아니면 이런 신발도 편하다 크랑.
야하, 이게 뭐냐고.
신상 신상 크랑.
<laughs>
결승점에 도착. 아, 진짜 너희들 때문에 웃겨서 게임을 못하겠어.
인정.
아무튼 shoe race 꿀잼.
끙끙까까.
오, 황금 날개 신발.
오, 이게 뭐하는 신발이지?
우와, 이것 봐. 신발장에 생겼다.
오, 뽑기 뽑기.
황금 신발 나이스!
자, 그럼 마지막 레이스 한번 달려보자고. 또 뭐야?
<laughs>
<laughs> 용암 위에 날아가는데?
레드카펫 하이힐!
자신있게 몸매를 뽐내면서
등산 등산! 어머 어머, 쟤 오르는 것 좀 봐! 아주 얄미워 죽겠어!
<laughs> 자, 불신발 날아라.
조금만 더 힘내, 조금만 더! 예! 넌 나한테 안 된다고!
크랑!
<laughs> 그래도 우리가 이기고 있다.
등산, 등산! 고지가 거의 눈앞이야. 조금만 더 힘을 내면 될 것 같아. 헉, 저기 집에 언제 따라왔어?
하지만 우리가 승리! 나이스!
어머, 어머, 어머. 나를 기다리고 있는 기자들을 봐. 아름다운 밤이에요.
<laughs>
포즈를 요래요래, 요래요래 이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자, 오늘은 슈레이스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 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콩토띠.